카메라 울렁증 있다고.
오.
아! 아 진짜 와 이거 페이크 쓰면 안 되나?
페이크 쓰지 마. 손이 느려져. 다 여기 하고 힘들잖아.
어?
오. 어, 아! 아, 이제 눈치챔.
눈치가 빨라요.
아. 세 장 정도야, 뭐. 아! 빡치네? 아! <laughs> 존나 빨라. 아, 1대1 족발리네. 아, 쓰레기.
한번 페이크 줘야지 그때.
아.
이렇게 땅 짱 소리가 나요.
하셈.
안 뛰어.
아, 아, 존나 아파, 손.
둘 다 느렸다 이거.
두 장?
아! 아.
경쾌하게 울리는데?
빡, 빡친다.
망했다.
뭐지?
아 움찔움찔 되니까 집중을 못해.
바나나 개 좋아하네. 어, 아, 지나갔어, 생각.
아 새끼 바나나를 갈취해 갔어. 아 또 깔았어.
자, 오늘 외출 나갔다 온 사람들, 자, 간식을 못 먹은 사람들이 있어요. 외출 나가서 간식 못 먹은 사람들, 지금 상담실에 간식 왔으니까 간식 먹으러 내려오세요.
가자. 오.
자, 그리고 외출 나갔다가 간식을 못 먹은 사람들, 자, 상담실로 내려오세요.
아!
간식 먹으러.
아, 너지? 오. 아, 쓰레기.
한번 페이크 주라니까 그때.
왜?
까는 척하고 페이크 줘.
씨발, 빠른데? 나다. 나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다. 솔직히 나다.
야 새끼손가락 내가 밑에 있다.
솔직히 나다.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솔직히 나다, 이거. 누구야? 누구야, 씨발, 이거. 솔직히 나잖아. 솔직히 나잖아, 이거. 이거 꺼냈잖아, 샹.
새끼손가락이 여기 있잖아. 새끼손가락 밑에 있잖아.
손가락이 많이 있는 사람이 이제
나지, 샹년아.
야 씨.
누가 봐도 나야, 이거.
많이 있는 사람이 이거지 우세지.
새끼 파고드네, 막?
새끼손가락만 있었어.
파고들어, 샹년이.
오, 찌르.
아, 예, 카드 별로 없어. 이 모든 거에 내가 건다. 짜세! <laughs> 대박이다, 이거.
갈 때 좀 빨리 까. 우물쭈물하면 안 돼.
오. 아니야.
쫄지 마 좀. 아우.
아, 이미 뺏겼잖아. 씨. 아, 씨배야! 새끼. 존나 얌시스네. 얌생이?
존나.
허생, 허생이 동생 얌생이?
아, 씨발!
당첨되셨습니다.
아까랑 똑같아.
종 이렇게 치라고, 씨발. 존나 빡치지 말고.
바나나 개, 바나나 개 좋아하네. 아, 딸기는 다 따요.
챕터 8.
한데 네가 너무 느리게 까 깔 때.
오.
보통.
혼란 줘야 돼. 빨리 까가지고.
아, 이번 거 대박이다.
아!
포뇨.
다 보여, 쌍년이.
벼랑이 포뇨.
아, 배 존나 아파. 아, 한 방을 노린다.
벼랑이 포뇨? 나 임마 나무하고 아 뭐야 씨 그렇게?
아!
게임 끝.